사랑합니다. 시편 68편은 다윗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찬양시이고 또 기쁨이 가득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으신 1절에서 6절 말씀에는 아주 주요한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1절부터 6절까지 빼놓지 않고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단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엘로힘, 하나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지금 다윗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집중하면서 그의 온 마음에 하나님만 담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만 바라보니 그의 마음에 그의 시선에 하나님으로 가득하니 기쁨에 넘쳐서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아침에 한 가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고 하나님만 집중하는 사람만이 내 영혼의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기도 가운데 경험하시겠지만 가만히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다 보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 되어 주셨는지 막 묵상하게 돼요. 성령께서 조명하셔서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역사해 오셨는지를 막 깨닫게 하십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묵상하며 찬양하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가만히 집중하다 보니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일해 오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 되어 주셨는지 이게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오늘 이 노래의 시작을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라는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일어나신다는 표현은 전쟁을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의 원수들이, 그의 대적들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고 그의 인생을 멸망시키고자 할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일어나시는 하나님, 다윗을 위하여 전쟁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렇게 강력했던 원수들 같았는데, 그렇게 나를 죽음까지 내몰았던 강력한 대적들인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전쟁을 시작하시니 그 강력했던 대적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달아나요.
연기처럼 불 앞에 밀, 즉 불에 녹고 있는 양초처럼 다 녹아내리듯 이 대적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을 다윗이 그의 기도 가운데서 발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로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그 하나님께서 살피신 인생은 뛰어놀아요. 일어나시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살아가는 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는 나를 위하여 일어나시는 하나님 때문에 뛰어놀 수 있어요. 여기서 뛰놀다라는 단어는 전쟁에서 승리하여 승전가를 부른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어나시고 나의 전쟁을 대신 시작하시니 나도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전쟁에서 승전가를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찬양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찬양은 계속되는데요. 그런데 다윗은 이 찬양 가운데서 하나님을 참 다양한 표현으로, 하나님이라는 이름 하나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참 다양한 표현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적이 있었죠. 사랑하는 사람을 그 사람의 이름만 불러주기보다는 너는 나의 전부다, 너는 나의 빛과 같다 하는 이런 부끄러운 표현들도 마음껏 표현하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표현이 결코 가식은 아니었을 겁니다. 과장도 아니었을 겁니다. 정말로 그 순간만큼은 그 사람이 나의 전부이고 그 사람이 나의 빛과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 마음 그대로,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표현했던 것이죠. 다윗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을 타고 광야를 행차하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는 여호와시니 고아의 아버지이시요 과부의 재판장이시요 고독한 자를 위하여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느니 갇힌 자를 이끌어 내시느니. 참 다양하게 표현해요. 그런데 이 다윗의 고백이 가식이었을까요?
하나님 기분 좋으시라고 일부러 과장해서 표현하는 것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것입니다. 정말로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광야 같은 그의 인생 속에서 스스로 계신 자, 모든 능력의 시작이 되시는, 모든 힘의 시작이 되시는 여호와가 되어주셔서 광야와 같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 그를 여호와가 인도하셨고, 고아처럼 외로울 때, 과부처럼 불합리한 일을 당할 때마다 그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불합리한 상황에 있는 그를 송사하시고 그의 호사를 들어주시는 재판장이 되어주셨죠. 특별히 여기서 고독한 자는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고독이라는 이 단어 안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부모 없는 자녀, 자녀 없는 부모. 자녀 없는 부모만큼, 부모 없는 자녀만큼 고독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만큼 우리 사람은 홀로 살아가기에 매우 고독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가족과 함께 살아가게 하신다. 다윗의 고백은 이겁니다. 내 개인의 삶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가족이던 그것이 교회이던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역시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가 깃들지 않은 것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어떤 상황 속에서든 하나님께서 만 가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시편 68편을 믿음의 선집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선집은 여러 고백, 여러 간증들, 믿음의 고백들을 묶어놓은 묶음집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상황 속에서 경험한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한 글들을 묶어놓은 것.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무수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니 그 고백들이 모여서 함께 찬양하는, 특별히 예배 가운데 찬양하는 예배의 찬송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서 우리가 함께 부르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고 또 우리의 개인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며 한번 가만히 집중하시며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 되어주시는지 여기에 한번 집중하시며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조명하셔서 아, 하나님이 나의 개인의 삶 가운데, 나의 개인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역사해 오셨구나. 내가 속한 나의 가정, 나의 교회를 위하여 이렇게 일하 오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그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뛰놀듯 기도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